초록맘과 함께한 지 사 년 이상 된 엔젤아이즈 오렌지예요. 봄부터 여름까지 수차례 피고 지고 하는 랜디 제라늄이에요. 오래 키우다 보니 수세가 한쪽이 너무 강해 봄부터 바람이 부는 날이면 몇 번 부러지기도 했어요. 오늘은 목질화된 제라늄 가지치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랜디 제라늄을 오래 키우다 보면 키가 점점 커질 때가 있어요. 키를 줄여줘야 짱짱하고 튼튼하게 키울 수 있는데요. 오른쪽 수세가 강해 줄기가 많아 줄기를 줄여 대칭을 맞춰줘요. 한쪽이 수세가 강하면 줄기의 무게감으로 바람이 불면 줄기가 부러지고 크는 그대로 그냥 놔두면 이렇게 볼품이 없어져요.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가위질을 못해줬더니 산발이 됐네요. 가지치기 할 때에는 키를 줄여주면서 곁순이 나오는 곳 위를 잘라주면 돼요. 그러면 금방 다시 풍성하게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줄기마다 이곳을 찾아 잘라주세요. 그냥 막 자르는 것 같아도 목질화된 줄기 중 곁순이 나오는 곳을 자르면 그 새로운 순이 성장하여 다시 풍성해지고, 이런 더운 여름날에 꽃의 욕심을 잠시 내려놓고 식물도 쉴 수 있게 해주는 주인님의 배려가 필요해요. 몸집이 줄어든 만큼 식물도 더 이상 꽃의 에너지를 쏟기보다 좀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또 내년에 풍성한 꽃으로 보답해 주니까요. 이렇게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고 가지치기를 마무리하고 시든 꽃 또한 바로바로 제거해 주세요. 엔젤아이즈 오렌지는 피고 지고 연 삼, 사 회 이상 계속 반복하여 지는 꽃대를 잘라주면 아래에서 계속 꽃대가 올라와요. 그래서 미련 없이 꽃대 제거 꼭 해주세요. 엔젤이만큼 꽃심이 후한 제라늄도 없어요. 보통 여름 더위에 강한 리갈 제라늄도 많이 키우시잖아요. 제라늄 중에 꽃이 화려해서 인기가 많은 리갈 제라늄인데요. 제가 키우고 있는 퍼스트 브러쉬 리갈 제라늄도 예쁘게 피우고 있어서 이렇게 많이 찍어봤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영상을 못 올렸어요. 그리고 이 바이올렛 리갈 제라늄 또한 색감이 너무 예뻐 영상만 찍어놓고 이제서야 올리네요. 리갈도 랜디도 꽃대가 후한 제라늄이기에 아래에 꽃대를 피우려면 지는 꽃은 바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리갈은 크면 클수록 가지도 늘어지는 식물이라 늘어지게 키우시거나 또는 가지치기를 하여 짧고 굵게 키우시면 돼요. 이렇게 엔젤이도 가지치기를 하고 기울어진 가지는 스틱을 이용하여 수형을 잡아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식물을 키우면서 수형을 잡아줘야 더 예쁘게 키울 수 있고 특히 목질화 되면서 수형이 굳어지기 때문에 꼭 이런 과정은 필요해요. 그리고 커가면서 수형이 비틀어져 계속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지치기도 했으니 수형을 바로 잡기 위해 분갈이도 하면서 목대를 바로 잡아 볼게요. 주변 흙 삼, 사십 퍼센트를 털고 이렇게 기존의 흙을 걷어내 주세요. 이때 뿌리가 살짝 잘려나가도 괜찮아요. 새로운 분갈이 흙으로 화분을 채워 내년 꽃을 준비해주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한 화분에서 오래 키워도 일 년 주기로 분갈이를 해주면 매년 풍성한 꽃을 감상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지치기한 이 삽수는 경험 삼아 삽목해 보시길 권해드릴게요. 이상 식물을 사랑하는 초록맘이었습니다.